네, 여기까지고요. 보시면서 좀 어떠셨을까요? 어, 제가 워크지에 했는데 공교육의 목적은 이라고 돼 있는 부분 있죠. 어, 이런 부분에서 보시면 사실 산업혁명에 의해서 됐던 부분들 생각해 보시면 공장 노동자들을 키워내고는 시스템에서 공장 노동자들이 하는 거는 규칙을 잘 지키고 시키는 대로 잘하는, 그래서 아이들이 굉장히 규율을 잘 지키는 아이로 키우고 싶은 게 하나가 있고요. 그리고 앞으로 변화해야 되는 지점은 이런 대량 생산하는 어떤 노동자의 관점보다는 아이들 고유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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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초점으로 맞춘 교육이 돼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저는 들고, 그리고 마지막에 collect and connect라고 되어져 있는데요. 어머님들도 좀 마찬가지고 아이들도 마찬가지고 왜 책을 막 collect하는 경우 있잖아요. 옛날에 우리 때 막 저는 우표 수집 되게 좋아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수집 수집 수집하는 경우에서 많은 것들을 모여 있는데 그 많은 걸 쌓아놓기보다는 그 쌓아놓는 거를 이렇게 꿰매서, 많은 구슬이 있는데 그 구슬을 꿰매서 목걸이로 만들어내는, 커넥트 할 수 있는, 그래서 collect 할 것인가 커넥트 할 것인가, 아이들이 하나라도 배워가지고 그걸 세상과 소통하는 아이들로 갔으면 좋겠다. 우리의 방식이, 우리의 교육이 이런 흐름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음, 제안을 하는 거예요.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나왔던 말 중에서 그 passion and insights, 열정이랑 그리고 통찰이 바로 현실이다라고 하는 부분에서요. 뭐 중간에 메모리에 대한 내용도 있고 더 이상 기억하거나 또는 반복, repeat하거나 뭔가 기존에 나와 있는 거를 계속 계속 그걸 반복하고 그걸 메모리하고 어, 기존에 갖고 있던, 솔직하게 얘기하면 저희가 하고 있는 교육은 어머님들 세대랑 저 세대랑 비교해보면 어, 제가 천구백구십, 어, 천구백구십 년 후반대에 제가 학교, 고등학교 다녔는데, 그리고 초등학교 때는 뭐 물론 그 이전이겠죠. 그러니까 한 천구백팔십 년, 저는 이제 그 천구백팔십 대생인데 거기서 태어났던 사람들 거의 비슷한 시스템인데 그 시스템이 지금 학교 아이들과 크게 달라졌나요? 근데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정말 달라요. 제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맨날 무슨 과학 상상 동화 쓰라 해가지고 상상 동화 쓰고 막 이렇게 음, 이렇게 해서 보면 노트북이야? 음, 이렇게 휴대하고 다니면 휴대폰이야? 뭐 이런 걸 실제로 과학 노-, 동화 상상, 과학 창의 동화 이런 걸 쓰라 해서 썼는데 진짜 지금 현실로 겪고 있어요. 우리 현실은 많은 부분이 바뀌어가고 있어요. 많은 바뀌어가고 있는데 교육 부분은 사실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어요. 그냥 전체 인원수가 조금 줄어든 정도?
그리고 교과서가 조금 더 교육 과정이 조금 축소된 정도? 어떤 방법론도 한 사람이 나와서 강의하는 게 그대로고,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강의는 제 일 강 할 때가 제일 고민이 많고 제일 생각이 많아지는데, 어, 티아의 이 행복한 수학은 제가 항상 생각하는 부분이 뭐냐면 저 혼자 할 수가 없고 제가 소스를 주면 어머님들이 요리를 하시는 거죠. <laughs> 아이들과 함께 직접 doing하는 그런 수업이면 좋겠다. 제가 유아 수학할 때는 learning, doing, being, 어, teaching에 대해서 여러 번 이야기를 했는데 아이들한테 티칭하는 거, 가르치는 거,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하는 거, doing, 그리고 아이들과 배우는 거, 러닝, 그리고 아이들과 그 자체로 being, 존재 자체로 그 네 가지 중에 무엇을 하시겠냐라고 많이 질문을 해요. 근데 저희 수업은 일단 학교가 아니잖아요. 가정이고, 가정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맞벌이 하시는 분 이렇게 바쁘시기도 하지만 뭐 주말이라든지 일주일에 한 시간이라도 아이들과 함께 할 시간이 있다면 십 분이라도 아이들과 함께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걸로 참여하셔야지 이 수업이 완성이 된다라는 거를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네요. 괜찮나요? <laughs> 그래서 아까 나왔던 세스 고딘에서 얘기 나왔던 그런 열정과 통찰력, 이게 진짜 현실이다 라고 하는 부분에 저는 많이 공감이 되고, 우리 이 행수 아이들은 정말 많은 것들을 모으고 모으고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자료들 막 쌓아가시는 분들 많죠. 근데 쌓아가기보다는 제가 이 수학을 강의를 했던 것도 좀 많은 걸 나누고 싶다라는 그런 관점도 있어요. 그래서 아이들과 많이 활동하시고 활동하시고 아이들이 정말 활동으로 익혀나가는 그런 관점이면 좋겠다라는 거예요. 제 수학 기사 한번 보실게요. 어, 이번에 그 교육부에서 나온 거 보셨는지 모르겠어요. 이거는 이천십 년 시월 달에 나왔던 거고요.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올해, 그죠? 금년에 초등 일, 이 학년들이 많이 어렵죠. 학교를 안 간 아이들이 굉장히 많죠. 학교를 안 가고 뭐 온라인 수업 한다지만 온라인 수업 안 하는 경우도 너무 많아서 일단 정부에서 시월 말까지예요. 이번 달 말까지 초등 일 학년을 대상으로 한글 해득 수준을 면밀히 진단해서 일 차, 이 차 테스트를 통해서 개인별 맞춤형 한글 학습을 지원하도록, 그래서 도우미들이 들어올 거예요. 그래서 방과후 학교 강사들, 그다음에 교대생, 그리고 교육봉사활동, 그리고 초등 퇴직 교원들 이렇게 활용한다고 하는데 아이들이 또 학교를 안 가기도 하니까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그냥 이 뉴스를 보면서, 이 보도자를 보면서 하나 느껴지는 거는 코로나가 금방 끝날 것 같진 않다. 이런 상황이 앞으로는 이전 상황으로 돌아가기 좀 어려울 것 같아. 그러면 결론은 또 뭐예요? 가정의 부담으로 다시 또 좀 돌아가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조금 추천해 드리고 싶은 거는 일주일에 십 분이든 한 시간이든 일주일에 한, 한 시간 이내로라도 시간 내셔서 아이들과 책을 좀 읽어보시면 좋겠다. 그리고 수학 게임으로 또는 수학 활동으로 좀 아이들이 접할 수 있게 하면 좋겠다. 현재 학교에서 가장 어렵게 생각하는 게 국어와 수학이에요. 자, 수학 같은 경우 한번 보실게요. 인공지능 에이아이 수학 시스템을 도입을 했어요. 구월 십사일부터요. 똑똑 수학 탐험대라는 거고요. 요거 잠깐 소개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거는 구월 십사일인가요? 그때 국-, 교육부에서 나왔던 자료예요. 그래서 대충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. 한번 보시면 어, 초등학교 저학년 일, 이 학년을 대상으로 수준별 개별학습 인공지능을 활용한 이런 초등학교에 다 지급을 하려고 한다. 그리고 내년 이 학기부터는요, 고등학교에서 인공지능 기초와 인공지능 수학 과목을 선택할 수 있도록 구월 십일일 날, 어, 일부 개정안을 확정 고시하였어요. 그래서 실제로, 실제로 아이들이 고등학생이 돼도 인공지능 파트, 수학 파트 이제 선택 과목으로 들어오게 되고, 어, 초등 일, 이 학년들도 인공지능 수학에 대해서 지금 자꾸 자료가 나오고 있죠. 그러면은 지금 이 수업을 들으시는 분들이 팔, 구 세 어머님들도 있지만 아닌 분들도 있으셔서요. 잠깐 같이 한번 볼게요. 요렇게 되어 있어요. 인공지능 활용 초등 수학 수업 지원 시스템. 그래서 회원가입을 하시고요. 탐험 시작해서 요 그냥 그대로 검색하시면 돼요. 네이버나 구글 크롬이나 그 창에서 똑똑 수학 탐험대를 검색을 하시면요. 인공지능 활용 초등수학 수업 지원 시스템이라고 탐험 시작 들어가서 회원가입을 해야 돼요. 회원가입해서 학생 또는 교사로 회원가입해서 아이들이 활동을 할 수가 있어요. Gamification이라고 해서 게임과 education을 섞어서 공부하는 부분을 게임처럼 활동할 수 있는데요. 우리가 이렇게 교구 활동하듯이 이거를 화면으로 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학습 부진, 학습 결손에 대한 부분이고, 저는 아, 팔, 구 세한테 이렇게 패드 수업이 괜찮나, 온라인 수업이 조금, 어, 만약에 해야 된다면 하겠지만 되도록이면은 조금 더 어머님들이 한 팔 세, 구 세까지 눈을 좀 보호하는 차원에서 필요하면 하시는데 되도록이면은 교과서도 있고 하다 보니까 아이들 같이 활동할 수 있는 걸 좀 많이 저는 권하고 있어요.